첫 소식입니다. 파독 광원 연합동우회가 수십 년 만에 한국 정부로부터 돌려받은 미수령 적립금의 일부를 장학기금으로 내놨습니다. 어제 토론토에선 동우회와 캐나다 한인 장학재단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장학기금 약정식이 열렸습니다. 신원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육칠십 년대 서독의 광산 노동자로 파견됐던 한인들로 이뤄진 파독광원 동우회가 어제 캐나다 한인장학재단에 장학기금을 위탁했습니다.
카나다 장학재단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다는 그게 대해서 참 기쁘게 생각하고 앞으로 그 적으나마 그거를 가지고 우리 후손들이 아, 앞으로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동우회 장학금은 앞으로 일 인당 이천 달러씩 매년 최고 여섯 명을 대상으로 지급되며 첫 수혜자는 내년 봄 장학의 밤을 통해 발표될 예정입니다. 수혜 대상은 한인 동포 전원으로 장학재단위원회의 공정한 심사를 거쳐 선정됩니다. 장학재단은 전쟁 후 어려웠던 한국의 경제 발전은 물론 이민 후 캐나다 한인 사회의 발전에 기여한 파독 광원들의 뜻을 받들어 한인 인재 양성에 더욱 힘쓰겠다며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동우회 그 회원님들께서는 아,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사실 아, 대한민국이 전쟁 이후에 굉장히 아, 못 살았을 때 아, 독일에 파견, 파견이 돼가지고 정말 힘들게 아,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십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또 아, 캐나다에 오셔서도 어, 동포사회를 위해서 동우회에서 여러 가지 많은 좋은 일들을 하셨고 또 개인적으로도 또 많이 일들을 하신 분들이십니다. 아, 그런 분들이 또 아, 이번에 아, 후세들을 위해서 이렇게 아, 큰 거액을 장학재단에 아, 기증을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을.
총 구만 달러의 이 기금은 최근 한국 노동부 산하 국제노동협력원으로부터 복지사업비 명목으로 전달받은 미수령 퇴직연금 삼십만여 달러의 일부입니다. 사업비의 나머지 금액은 동우회원들의 한국 방문과 주소록 발간, 후생복지사업 등에 사용될 계획입니다. 퇴직연금은 한인 광원들이 독일에서 재직 당시 귀국 항공권 구입과 의료보험을 위해 급여의 일부분을 적립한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계약 만료 후 적지 않은 인원이 서류상의 문제 등으로 지급받지 못해 지금껏 문제가 되어오던 중 최근 더 이상의 지연을 피하기 위해 개인 수령자 검색을 중지하고 전 세계 파독 광원 단체들에게 복지사업비 명목으로 분할 지급할 것이 결정됐습니다. ALLTV 뉴스 신원욱입니다.